이것을 알려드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전투표 조작에 가담한 사람은 얼마를 받았을까? 이것을 계산해봄. 오늘의 주제도 최근 들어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부정선거 관련 내용입니다. 이전 영상들에서 사전투표 조작 관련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전투표 조작에 가담한 사람들이 얼마를 받았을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부정선거 조작자가 개표 시스템을 조작할 것이라는 이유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수만 명이 필요한 대리투표나 개표 전에 투표함을 바꿔치기 하는 것은 조작자가 선호할 부정선거 방식이 아닙니다. 이러한 전자개표 조작 방식의 부정선거에 대한 예상은 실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2020년 5월 14일 중앙일보는 충남 부여군 개표소에서 일어난 투표용지 시스템 문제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21세기의 부정선거 방식은 개표 시스템을 조작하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개표 시스템 조작을 얼마나 저렴하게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전 영상에서 개표 이후 별도의 추가 검증 절차가 진행되면 조작자는 증거인멸을 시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라고 알려드렸습니다. 2020년 5월 17일 작성일 현재 여러분은 이미 증거가 인멸되었는지 알 수 없는 허술한 투표용지 보관 실태에 대한 여러 뉴스들을 보셨을 것입니다. 따라서 증거인멸은 현재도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작에 가담한 사람들이 얼마를 받았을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조작에 필요한 가담자를 50명 정도로 추정해 보았습니다. 50명은 각각 다른 금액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럼 각각의 금액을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로 조작 자체는 수입이 없는 활동입니다. 따라서 조작 주동자가 자금을 미리 받고 그 금액을 가담자들에게 배분하는 방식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조작 가담자가 얼마를 받았는지를 계산해 보기 위해 우리는 조작 주동자가 얼마를 줄 수 있는지 그리고 조작 가담자들이 얼마를 요구했을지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먼저 조작 주동자가 얼마를 줄 수 있는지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조작 주동자가 모든 일을 조직했지만 자금까지 모두 지원했을 가능성은 더 낮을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더 높은 사람 중 누군가가 자금을 지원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 알 수 없지만 일반적으로 높은 사람들이 불법 자금이 얼마나 있을지를 추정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침 월간조선 2020년 5월 호에는 어떤 전직 대통령의 비자금이 1조 5천억 원이 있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비자금을 조성한 전직 대통령은 별다르게 부정부패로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20년 이상 과거의 일이므로 현재 물가를 고려한다면 2에서 3배는 되어야 비교가 가능합니다. 반면 조작 주동자의 자금원은 선거 조작을 사주할 정도로 도덕성이 결여된 사람입니다. 따라서 덜 유명하여도 더 큰 규모의 비자금을 조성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물가만을 환산해서 보았을 때 적어도 3조 원 이상의 비자금을 보유하고 있을 것이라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 비자금 3조 원 중 1년 수익률이면 3% 정도인 최대 1,000억 원 정도를 선거 조작에 사용할 의향이 있을 것으로 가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조작 가담자들이 얼마를 요구했을지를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가담자가 요구했었을 금액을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보고 가담자들이 얼마를 요구했어야 합리적인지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작 가담자들의 요구 금액을 알려면 이 선거 조작에 왜 가담했을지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조작 가담 이유에 따라 요구 금액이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가담 이유는 조작 주동자와 친분이 있어 믿고 맡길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가담을 요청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원래 범죄자이거나 조작 주동자의 개인적 충성도가 높은 사람들일 것입니다. 따라서 요구할 금액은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수준, 중간 정도일 것입니다. 두 번째 가담 이유는 돈이 필요해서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좀 더 높은 수준의 금액을 요구하였을 것입니다. 세 번째 가담 이유는 돈을 많이 준다고 해서 가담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해킹 등 꼭 필요한 분야의 전문가였을 것입니다. 원래 범죄자가 아닐 수도 있으나 아주 높은 금액을 준다고 하여 가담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라면 10억 원에서 50억 원 정도의 금액을 요구했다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단, 이러한 유형의 가담자가 반드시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더 낮은 금액에 가담하겠다고 했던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가담 유형은 당시에는 범죄인 줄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선거 조작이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은 택배 배달 등 단순 업무였을 것입니다. 따라서 일반 업무처럼 저렴한 가격에 수행하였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유형은 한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싫어서 가담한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특히 북한같이 공산당 체제의 간첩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금전 보상보다는 선거제도를 무용지물로 만들었다는 데 만족하였을 사람들이므로 무료로 가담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조작 가담자들의 업무 난이도를 감안하여 얼마를 요구했을지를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가담자들이 수행한 일들은 세 가지 단계로 분리해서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업무들이 불법인 선거 조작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합법적인 활동이었다면 가격은 얼마일까요? 합법적인 활동은 시장에서 가격이 정해지게 될 것입니다. 선거 조작에 필요한 프로그램은 크게 복잡하지 않다고 합니다. 따라서 비슷한 난이도의 프로그램은 1,000만원에서 2천만원 사이에 개발이 가능하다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인 완성된 프로그램을 선거 시스템에 침투시키기는 더 간단합니다. USB나 외장하드를 어떤 컴퓨터에 연결하기만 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알아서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업무에 드는 비용은 USB나 외장하드 매입 가격인 100만원 미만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단계인 증거인멸은 인쇄소에서 프린트하기, 택배상자 운반하기, 컴퓨터 시스템 운반하기 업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업무들은 숙련도가 없어도 할 수 있으므로 합법적인 활동이라면 최저임금인 시간당 1만원 정도로 처리가 가능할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업무를 수행하는데 조작 가담자가 실제로 받았을 금액은 얼마였을까요? 조작 가담자들은 원래 해당 업무의 가격 대비 10배에서 20배 정도면 상당히 많이 받았다고 느낄 것입니다. 따라서 각 업무 정상적인 가격의 10배에서 20배 정도의 금액을 받는 조건으로 가담에 동의하였을 수 있습니다. 단, 프로그램을 침투할 때에는 불법이라는 것을 인지하였을 것이므로 단순히 USB를 한번 꽂았다 빼는 행동이라도 상당한 금액을 요구했을 것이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가담자들이 금액을 이렇게 요구한 것은 처벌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 잘 몰랐기 때문에 너무 낮게 생각했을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작 가담자들이 처벌 가능성을 제대로 감안했다면 얼마를 요구해야 했을지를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모든 금액이 조작 전에 합의되었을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담자는 아마도 비합리적으로 낮은 금액에 합의를 하였을 것입니다. 왜 가담자들이 비합리적으로 낮은 금액의 조작에 가담을 하게 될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위험을 감안한다면 어떤 금액을 요구해야 하는지 합리적인 금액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먼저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로 합리적인 가격은 이 업무가 선거 조작이 아니라고 할 때의 일반적인 가격과 상관관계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조작 가담자가 발각되었을 때 받을 처벌에 대해 보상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계산 방법을 각각의 업무에 적용해 봅시다. 일반적인 가격에 대해서는 이미 생각해 보았습니다.
처벌될 위험에 대해서는 얼마를 보상해야 할까요? 가담자는 수감되는 비용에 대해 보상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보상 금액은 수감 비용 곱하기 처벌 확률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수감 비용에는 못 벌게 된 수익과 수감으로 자유를 잃는 것 두 가지 비용이 있습니다. 가담자의 소득 규모를 알 수는 없지만 평균적으로 연 1억 원 미만으로 가정해 봅시다. 이에 자유를 잃는 비용을 합산하면 1인당 연 2억 원 미만일 것으로 생각할 것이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가담자의 처벌 확률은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조작자가 처음 예상했을 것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계산의 편의를 위해 50%에서 75% 정도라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가담자마다 1년당 합리적인 보상비용은 수감비용 2억 원 미만 곱하기 처벌 확률 50%에서 75%는 1억 원 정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사주 및 주동자는 50년형, 주요 가담자는 30년형, 단순 가담자는 10년형으로 꼬리 자르기를 할 경우 처벌 수준이 더 증가할 것이라는 계산을 알려드렸습니다. 따라서 처벌 보상 비용은 1인당 10년형이면 10억 원, 30년형이면 30억 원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가담자마다 기존 소득 규모가 다를 것이지만 이를 다른 업무를 담당한 가담자들도 비슷할 것으로 가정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가격의 비중은 크지 않으므로 우리는 가담자가 합리적으로 요구했어야 하는 금액은 1인당 10억 원에서 30억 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개인별로 소득의 차이를 감안한다면 아마도 내부 조력자들은 보상금액이 더 커야 할 것이고 실물 관련 가담자들은 보상금액이 더 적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가담자들이 실제로 요구했을 것이라고 생각되는 금액과 요구했어야 하는 금액을 비교해 봅시다. 업무를 수행하는 각 팀은 10명 정도로 이루어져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따라서 합리적인 보상금액은 10명당 100억 원에서 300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계산 결과 우리는 놀랍게도 조작 가담자들이 합리적으로 요구해야 했을 금액의 100분의 1에 불과한 금액을 요구했을 것이라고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 이번 영상에서는 조작 주동자가 얼마를 지불할 수 있는가, 그리고 조작 가담자들이 얼마를 받았을지와 얼마를 요구해야 했을지를 계산해 보았습니다. 계산 결과 조작 주동자는 1,000억 원 이상의 자금을 지불할 수 있을 것이라는 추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조작 가담자들이 요구했을 금액은 총 2억 원에서 12억 원 정도에 불과하였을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선거 조작을 불과 10억 원으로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어떤 사람들이 보면 놀라울 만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보고 계신다면 21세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담자 입장에서는 아쉽겠지만 가담자들이 합리적으로 요구했어야 하는 금액의 합계는 400억 원에서 1000억 원 사이 정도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가담자들은 조작 주동자의 꼬리 자르기로 인해 처음 예상보다 높은 형량을 받게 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그 경우 합리적으로 요구해야 하는 금액은 더 증가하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작 가담자들은 처벌 위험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여서 비합리적으로 낮은 금액을 받았을 것이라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따라서 이를 늦게라도 알아차린 일부 가담자들은 조작 주동자에게 선거 이후 더 큰 금액을 지불할 것을 요구하였을 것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조작 주동자는 비밀 누설을 막기 위해 한국인이 아닌 가담자를 선호할 것이라는 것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계산 내용에서 중국인 등의 가담자를 선호할 이유가 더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외국인에게 훨씬 더 적은 금액을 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전자개표는 부정선거를 수행할 수 있는 가격을 더 낮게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최근 몇 년 사이에만 해도 전 세계적으로 부정선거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최근 한국 총선 데이터를 어떤 저명한 교수가 분석한 결과 부정선거로 판정하였다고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조작 주동자는 더 높은 사람들에게 보고를 하고 있었을 것이라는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작 주동자가 많은 자금을 받았을 것이지만 조작 가담자에게 배분하지 않고 본인이 가져갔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조작자들은 얼마를 받았을까요? 누군가는 이미 알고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이 채널은 다양한 주제에 대해 재밌고 이해가 쉽게 생각해보는 새로운 채널입니다. 알고 싶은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